아니 개새끼 열받게 한다 얘가.
아니 씨발, 아니 내가 지갑을 놔두고 가서 커피 한 잔 사달라는데 개정색을 때리잖아. 뭐 4,000원 가지고.
돈이 없는 걸로 알아 임마. 카드에 돈이 없다는데 임마.
아이씨.
저희가 오늘 묵을 곳은 이름은 잘 모릅니다. 짜자자잔짠 짠짠짠짠 짠짠짠짠 짠. 일단 오늘 형님들 같이 온 사람들은 일단 트레이너 형님, 역시 트레이너십이네. 그리고 현복이.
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아미.
아, 또 가져갖고 있네. 아. 예, 박성민이.
아프리카 BJ 박성민입니다.
예. <laughs> 그리고 마이키 나의 요정, 나의 공주. 인사해 빨리. 나 이기는 거야. 어이, 동건아. 유튜버 문찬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<laughs>
바이바이.
저 마음은 저거. 문영준이 형 저 마음은 수신도 안 깊은데.
아, 옷이 없어.
야, 아이 잠옷인데 족같네.
가위가 입으라 해가지고.
오, 그래 강림이 인사해라. 씨 잘생겼네.
가자, 가자.
어, 얼굴 뚜터봐 이거.
재밌나 얘들아? 물 온도는 어때?
따뜻하게 진짜 온천 같다 온천.
분위기 창출 나네.
우와!
안녕.
야, 근데 여성분이 한 분 있노?
아, 여기 태국 친구들.
야,
그래, 맞니?
중간에 공유는 뭔데 이러는데?
아, 공유 아니고 이병헌인데.
누가?
네.
저한테 왜 그랬어요?
잠깐만, 저 뭐야? 아, 잠깐만, 저기 누구야? 최악의 세레트 유튜버 빡성민이 아니야. <laughs>
기훈아, 형님들도 소개시켜드렸나? 이 형님을 소개시켜드려야지.
대구 푸드파이터. 아, 형님 뭐라고? 정호 형님이라고 영준이 친구. 형님 소개 좀 시켜주시지 형님.
대구 야쿠자라고 제 친구입니다. 예.
회전 회오리.
아, 형님들한테 말씀드렸나? 아까 성민이랑 언수 싸웠어요. 아까 성민이랑 언수랑 싸웠는데 싸운 이유가 뭐냐면 뭐였지?
커피값 계산할 때문에.
아, 네가 썰 좀 풀어도.
개새끼 열받게 한다 얘가.
아니 씨발, 아니 내가 지갑을 놔두고 가서 커피 한 잔 사달라는데 개정색을 때리잖아. 뭐 4,000원 가지고.
돈이 없는 걸로 알아 임마. 카드에 돈이 없다는데 임마. 그러니까 카드에 돈이 없어가지고 성민이가 그 카드 이체를 해줄 테니까 그걸로 사 먹자, 니 카드 사주겠다라고 했는데 이 새끼가 이래 뭐 해가지고 아니 카드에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 먹냐고.
내가 준다고 새끼야. 근데 자꾸 아니 없다고 하고.
돈이 없는데 왜 끌냐고.
아이,
10분 동안 계속 얘기하다가 진짜 오늘 찐텐으로 개싸웠어요 여러분들. 하면 한국 돌아갈 뻔했습니다 이거.
아, 개싸.
어벤져스 해달라고? 아니 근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 인스타로만 하는 거라 근데 야, 어벤져스 할 줄 아는 사람
반대로 돌리는 거지.
반대로 돌리면 되잖아.
어떻게 하는데?
찍은 거를 반대로 돌리면 된다.
아니 몸이 다 너무 쓰레기라 가지고.
나는 그냥 하면 돼.
뭐야?
아, 지나. 야, 오랜만에 그러면 트레이너 형님 몸 준비 한번 하자.
예, 형님.
감사합니다.
대한민국 트레이너 최초 역류성 식도염 보유자. 짬뽕 탕수육 레전드. 뭘 보노? 눈 깔아라. 아, 뭘 보냐고 씨. 알았어. 뭘 보노?
아씨. 아, 왜? 아, 어린 친구들이 내보고 또 롤모델 삼는다.
아,
문신 찍지 마라, 임마.
미친 새끼.
아.
야, 한국이랑 맛 틀리나?
맛있던데?
더 맛있다고?
존나 맛있는데?
김치도 죽이고.
나 먹어볼까? 고독한 미식가.
언수랑 성민 왜 싸우노?
어이.
너 돈독해졌다, 임마. 열받게 하니까 싸우지. 아.
다음부터 싸우지 마.
죽일라 하다 참았다. 내가 원투 뽑을 뻔했다, 진짜.
둘 싸움 누가 이기나 임마?
내가 이기지. 아이.
야, 이거 한 개 남았는데 누구 먹을 사람?
여기 있습니다 형님. 형님 드시려고 한 것 같은데 말입니다 형님.
절대 아니다.
아무튼 먹겠습니다 형님.
아니야, 진짜 안 삐졌어. 한 개 남을 수 있나?
나도 음식 나눠 먹을 건데요?
어, 나눠.
어? 왜 땅바닥 흘린 척 손으로 잡으십니까 형님? 이거 뭡니까 형님?
문찬이 형 푸시업 몇 개 합니까? 문찬이 같은 경우에는 푸시업을 그다음 10개는 하지 않나? 우리 중에 제일 많이 할 거예요. 한 10개? 강림이 왔는데 강림이 한번 보여줄까? 형님들 강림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근데 강림이가 잘생기긴 진짜 잘생겼어. 다 알지 임마.
야, 누워 빨리 빨리 빨리.